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뭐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이거? I play what? You think? 드분 원침이면서 무슨 그냥 드분 해라 친구야. 드분 4연패 중이라 화가 났나봐 드분한테. 내가 연패 깨줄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좀 그만 와라 이것들아. 저거 슬로우 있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왜 뒤에서 왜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저건 또 뭐야? 플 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어 교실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하하하하. 오호호호호호. 와하하하하. 에헤헤헤. 와하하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하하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당히 쪼개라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그렇게 웃는 거 아니다 룰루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학살 중입니다.
바로 그냥 어? 미니언 눌러주면 그냥 원딜 정신 나가서 그냥 거리 줘버리죠? 오하하하하. 오하하하하. 미안. 오하하하하. 오하하하. 오하하하하. 오하하하하.
까비. <laughs> 와하하하하. 신속신 갈까? Slow? Cute. 룰루.
더블 킬.
도망쳐!
적에게 당했.
웃음소리에 당했다. <laughs> 우하하하하. <laughs> 너네 괜찮아?
미쳐 날뛰고
그니까 괜찮냐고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친구 부르네 치사하게. <laughs> 우하하. <laughs> 프리징 해야지. 우하하하. 우하하하. 우하하. 우하하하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우하하하하.
전장의 지배자.
우하하. 와우! 나이스. 좀 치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친놈 이거. 뭐해 드레이븐. 창. <laughs> 들어가고. 큰 거 온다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와 이게 죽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크샨 세다. 야 이거 드레이븐 아까 플래시 안 썼으면 다 잡았잖아.
전설의 출현.
<laughs> 룰루 터지는 거 보소 그냥. 아 룰루 룬 내 거 보니? 룰루야? 근데 나 수호자 룰루 잘 안 하긴 하는데 수호자 룰루 한 거 봤나 보네. 어쩐지 웃는 거 보니까 유튜브 좀 보는 거 같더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하하하. 이거 맞아? 뭐 왔나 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너 뭐 와도 이길 것 같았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시미켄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시미켄? 시미켄을 얘기하고 있네. <laughs> 미친. 또라인가? <laughs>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크션이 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완전 질겜판인데? 잘 피해.
적을
<laughs> 아, 터졌다.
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. 적 더블 킬.
GG.
소환사가 게임을 있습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